고은옥이고요. 아, 굉장히 좀 페널티가 있는 불리한 강연 시간인데 늦은 시간까지 참 굉장히 열정적인 모습에 참 감동받았습니다. 어쨌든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사실은 양성성이란 단어로 어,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제가 드릴 말씀이 사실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란 사람이 여성이지만 남성들의 영역 안에서 여지껏 생활을 해왔고, 어, 제가 여기 제 주제가 왜 파워포인트? 아, 저는 어, 안 돼요. 잠깐만요. 아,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Dream is okay now here. 어, 저라는 사람은요, 어, 딸 셋인 집안의 둘째로 태어났고요. 그리고 어, 어렸을 때 태권도 선수 생활을 했었고 경호원이란 직업을 거쳐서 국내 최초의 여성 사설 탐정, 그리고 현재는 최초의 여성 전문 경호법에 있는 퍼스트 레이디와 여섯 개의 사업자를 갖고 활동을 하고 있는 사업가입니다. 근데 저의 삶에는 항상 늘 반대와 안 돼 이런 얘기 항상 많이 들으면서 살았었거든요. 어렸을 때 제가 저희 딸만 셋인 집안에서 둘째로 살면서 주변에서 여러분들 요즘에는 많이 안 그러는데 아들이 없어서 어떡하지? 양자 들여야 되지 않아? 아들 더 낳아야 되지 않아? 나중에 누가 제사 지내주지? 이게 저한테는 어린 저의 입장에선 굉장히 스트레스가 됐었어요. 그래서 국민학교죠. 저는 국민학교였는데 삼 학년 때 태권도를 시작을 했고요. 체육관에 여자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그러고 있다가 제가 중학교 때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 우리 가족을 지켜야 되는 게 저의 사명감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자연스럽게 저는 군인과 경찰을 꿈꿨었던 사람이었었고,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커서 고등학교 수능시험을 보고 군인과 경찰에 대한 꿈을 실현을 하려고 했을 때는 장교나 간부 시스템이나 지금 같은 여성 알오티씨 이런 제도들이 없었어요. 그런 기회가 많이 적었었고, 그랬기 때문에 여성 경호원이라는 직업군을 선택을 했거든요. 항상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를 했을 때 무슨 기집애가 태권도야? 경호를 할 때 그건 남자들의 직업이지 여자가 하는 일이 아니야. 여성 최초의 사설 탐정으로 활동을 할 때 뭐 사이버 범죄나 산업 스파이나 교통사고 분석, 보험 사기 조사 굉장히 업무가 다양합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얘기하는 건 너 나이 먹어서 시집가지 왜 남의 뒷조사하고 다니니? 이런 말씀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사업을 진행을 했을 때 사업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너 금방 망할 거야. 항상 늘 주변의 반대와 항상 주변에 안 좋은 우려들 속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잘하는 건 뭐냐면요. 누가 아무리 뭐라 해도 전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여기 제목을 지은, 지은 것처럼 Dream is now here. 제가 이 자리에 있는 지금 이 순간에서 열심히 생활하다 보면 거기에 따른 결과물이 반드시 있더라고요. 그거를 느끼면서 살았던 사람이고요. 어, 어떤 양성성을 얘기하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보다는 저에 대한 간단한 말씀들 그리고 지금의 사회가 어떤지에 대한 말씀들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천사 년도 자료입니다. 이천사 년도 기사가 나왔던 자료인데요. 남성 네일 아티스트 그리고 여성 경호원이 소개됐던 내용입니다. 지금 이천십일 년 지금 시점에도 양성성에 대한 거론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남자가 여자가 하는 일을 해. 그리고 여기는 여자들이 할 일이 아니야. 금녀의 구역이야. 이게 아니라 내 스펙을 쌓고 내가 능력이 있으면 그건 남자들의 영역, 여자들의 영역에 대한 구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여자니까 나는 여성스러운 일을 해야 돼. 전 사실 어렸을 때부터 남성들의 조직 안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제, 제 성향 자체는 많이 남성화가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여성들보다는 남성들하고 어떤 커뮤니케이션에서 더 잘 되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여러분의 특기 재능을 빨리 찾아서 여러분들의 자리매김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남성들의 영역 안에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방송이나 언론 쪽에 보도됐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그냥 여-, 남성이었다면 굳이 이렇게 어떤 포커싱이 되거나 어떤 언론에 소개되거나 이렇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름대로의 어떤 차별화됐던 부분들, 틈새 시장, 일반 여성들이 하지 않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특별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저는 제 직업과 제 특성, 특화, 제가 잘하는 부분들을 빨리 찾아서 직업으로 전환을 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아들 가진 어머님들이요, 굉장히 탄식을 하세요. 똑똑한 아들은 나중에 국가 아들 되고, 돈 많은 아들은 나중에 장모 아들 되고, 취직 못한 백수 아들만 내 아들이구나 굉장히 많이 탄식을 하세요. <laughs> 근데 문제는 우리 여아군님들도 정말, 아, 정말 나만의 자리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 사회가 참 안타깝게도 똑같이 사 년제 대학을 나와서 사회에 진출했을 때 남자가 초봉 삼백만 원 받는다 하면 여자 이백만 원, 이백십만 원, 육십팔 점 오 퍼센트 수준밖에 그치지 않아요. 참 불행한 내용인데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고학력자, 여성 참여, 여성 경제 참여율이요, 오이시디 최하위예요. 이천십일 년도 육십이 퍼센트죠. 근데 이게 지금 최하위에서 네 번째 수준이에요. 선진국, 오이시디 선진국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여성의 경제 참여율이. 근데 문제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사회가 너무나도 남성 중심의 사회고, 제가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도 느낀 게, 저는 이제 경호 활동을 하면서 항상 반대가 많았었고 주변에 우려가 많았었고, 제가 스물다섯 살 나이에 저희는 자본금 일억에 경찰청 허가를 받아야 되고 유단자들이 있어야 되고 진입 장벽이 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성가족부에서 창업 자금을 받을 때 미혼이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고 여성인 게 굉장히 저한테는 페널티가 되더라고요. 창업 자금을 받는데 보증 서줄 남편이 없기 때문에 엄마와 언니가 보증을 서줬고, 그랬기 때문에 저는 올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남이 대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에 대한 거에 대한 비전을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요즘 사회가 정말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경쟁 차원이 아니고요. 전쟁이에요. 내가 살아남으려면 누군가가 내가 이 있는 이 자리에서 없어져야 되는, 참 되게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요즘 스마트폰을 얼마나 스마트하게 쓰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에 나온 스마트폰이 현재 천오백만 명의 가입자 수가 있고요. 연말에 이천오백만 명이 될 거라고 해요. 지금 씨디, 불과 씨디에 몇 곡 저장했던 게 엠피쓰리 시장이었고, 지금은 스마트폰 하나로 알람시계가 없어졌고 디카가 많이 사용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전자기기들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바뀌고 트렌드가 바뀌면서 기회를 잡는 사람도 있고 사장이 되는 사업도 있고, 디카가 나오면서 필름 시장이 많이 사장이 됐었죠. 아무래도 이제 저는 사업을 하다 보는, 하는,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업적으로 많이 접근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빨리 변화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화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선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경호원을 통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사람이고, 그 덕에 어, 이렇게 좋은 기회도 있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인생 목표를 설정을 할 때요, 이러한 체크리스트가 필요하다라고 해요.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뭔지. 요즘 사회는 춤만 잘 춰도, 게임만 잘해도, 노래만 잘해도, 예전에 연예인은 딴따라라고 굉장히 무시하던 직업군이었어요. 요즘에 연예인은 직업 일 순위, 영 순위예요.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뭔지, 내가 그게 정말 하고 싶은지. 경호원 하고 싶다고 오는 친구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경호원이란 직업이 사실은 어, 의뢰인의 일정에 맞춰야 되고 개인 사생활이 없고, 제가 안타깝게도 아직 결혼을 못했는데요. 시집을 못 갔는데요. 일을 하면서 정말 어떤 개인 사생활도 없고 의뢰인의 일정에 맞춰야 되고 굉장히 빠듯한 시간 속에서 살아요. 근데 정말 사회적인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잘하는 게 뭔지에 대한 거를 지금 선, 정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게 사회가 원하고 옳다고 확신이 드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내 미래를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보면 여러분들 아마 한 사 학년 일 학기 정도 마치고 예, 정말 모습들, 열공하는 모습들. 근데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정말 다 잘하는 게 있고 특기가 있고 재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이 원하는 삶, 사회가 원하는 삶, 공무원이 되면 시집 잘 간다고 하니까 내가 왕자 만나고 싶으면 내가 공주가 돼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지만 공무원이 되는 사람도 있고 또다시 한 해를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지금 잘하는 거, 여러분들의 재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결정을 해서 빨리 준비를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같은 시간을 살아도 삶의 무게, 삶의 결정체, 결과물들이 굉장히 이렇게 달라요. 같은 연도에 발행한 동전이지만 결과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고 여러분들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몇 년 전에 나왔던 기사 내용인데요. 우리나라가 자영업 비율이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내 사업하는 거, 그게 슈퍼든 뭐 피씨방이든 어떤 사업이든 간에. 근데 문제는 생존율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식당이 백 개가 차려졌는데 일 년 뒤에는 구십삼 개가 망하고 일곱 개만 살아있대요. 그렇다면 그게 맛이든 서비스든 어떠한 차별화되는 전략들이 있어야 되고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는 또 취업을 할 건지 졸업하고 창업을 할 건지 진학을 할 건지 내지는 결혼이 어떤 하나의 도피 수단으로 여겨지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결정체나 미래들을 여러분들이 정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간단하게 실례를 들자면 위에 친구는 유학 가고 싶어서 떡꼬치 팔았던 친구야, 학교 앞에서. 근데 하루에 한 사백 개씩 팔아서 유학 갔다 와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해요. 밑에 저 당시에 스물세 살이었던 여대생이에요. 저 친구는 워낙에 코디하고 옷 잘 입고 이런 걸 좋아했던 친구예요. 만 원짜리 티셔츠 만 장, 이만 장 그렇게 판매되면 매출이 굉장히 오르잖아요. 요즘엔 고등학생 창업자도 있고 일 인, 그리고 우리는 뭐 여자 필요 없으니까 교육조차도 받기 힘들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고 굉장히 무시를 당했었습니다. 초창기에. 똑같이 팬사인회장에서 무전기 착용하고 리시버 착용하고 서 있으면 제가 경호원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여자니까. 여자가 경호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시점이었어요. 구십육 년도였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와서 매장에서 언니 이 옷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제가 점원인 줄 알고. 그러던 시절에 경호를 시작을 했고, 근데 사회적인 트렌드가 바뀌어서 이정재의 모래시, 모래시계에서 이정재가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 이연걸의 보디가드, 케빈 코스트너의 보디가드 이런 영화들이 나오면서 경호원이라는 직업군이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기 시작을 했고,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여성을 상대로 하는 범죄, 아동을 상대로 하는 것들, 초창기에는 연예인, 정치인이 클라이언트의 대상이었고 현재 같은 경우는 스토킹 피해자, 아이들 등하교 하는 업무들, 뭐 피해나 폭력, 집단 따돌림 이런 것들 때문에 업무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여성 경호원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대거든요. 요즘에 여성 경호원들은요, 운전도 하고 수행기사 역할, 비서 역할도 하고 경호원의 역할도 하고 일 인 다역을 해요. 그게 사회거든요. 기본적인 베이스만 가지고는 살 수 없다라는 거. 제가 이제 경호를 하면서 저는 마케팅을 전공을 했다 보니까 국내 최초로 홈쇼핑의 경호 상품을 판매를 한 적이 있었어요. 상품권을 만들어서 그때 한 시간 방송에서 한 이억 정도 매출이 올랐고 그 이후로 계속 클라이언트가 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일본의 판로가 개척이 되면서 방송도 하고 그 안에서 또 많이 해외 시장이 개척이 되고 하나하나 순간순간 이렇게 많이 발전이 되는 그런 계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정말 그 찬스가 찬스가 된다라고 하잖아요. 정말 찬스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내가 정말 기회가 와도 이게 기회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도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간다라는 거. 베스트 피플과 라이트 피플이 있죠. 내가 지금 학생이면 학교에 적합한 사람이 정말 인재라는 거. 그리고 기본 베이스만 가지고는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사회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멋진 여성 리더들인데요. 힐러리 여사 굉장히 또 멋진 우-, 이, 일화가 있죠. 클린턴 전 대통령과 주유소를 갔는데 주유소 사장이 전 남자친구예요. 클린턴 전 대통령이 얘기를 하죠. 만약에 당신이 저 남자랑 결혼을 했으면 당신은 주유소 사장의 와이프가 되어 있겠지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힐러리 장관 얘기를 하죠. 아니, 저 남자가 미 합중국의 대통령이 되어 있을 거야. 굉장히 멋진 리더십의 소유자고 남자들한테 뒤지지 않기 위해서 변호사 때부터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셨고, 콘돌리자 라이스 장관 같은 경우도 제가 얼마 전에 직접 수행을 했어요. 여성 리더십 컨퍼런스가 있어서 국내에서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이긴 한데 열 살 때 백악관 앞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본인이 흑인이었기 때문에 안을 못 들어갔어요. 밖에서 얘기를 해요. 난 정말 커서 저 백악관에 들어갈 거야 라고 결심을 하고 그 목표를 위해 정진을 했고, 고르바초프 전 대통령이 계실 때 소련 박사라고 칭하면서 굉장히 승승장구하셨죠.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저절로 오는 거 아니고 그냥 되는 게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많은 인생을 살지 않았지만 정말 그 안에서 많이 노력하고 그 과정 안에서 많은 것들을, 많은 결과물들을 창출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정말 준비하는 그런 과정 안에서도 좋은 결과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명의 발이에요. 누군지 아마 아실 거예요. 살면서 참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정말 일찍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직원들이 매출 거래처 다 빼돌려서 나간 경우도 있고, 일을 하면서 신경이 끊겨서 전 손가락 신경 마디 끊겼거든요. 신경이. 무릎은 인대가 파열이 됐고 중간중간에 몸에 상처도 많이 있고, 그렇지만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었고 그런 것들을 감안하더라도 그런 기회비용이 있더라도 저는 이 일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첫 번째 발은 김연아 선수의 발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평발. 평발은 충격 흡수를 못한대요. 근데도 정말 멋진 활약을 하는, 제가 명지대 경영학과를 나왔는데요. 그 멋지게 골 넣었을 때 저는 경기장에서 수행했었거든요. 현장에 있었는데 그 다음날 저희 학교에 당신은 자랑스러운 명지인입니다. 플랜카드가 붙었어요. 그게 사회거든요. Give and take이 굉장히 적용이 많이 돼요. 내가 그만큼의 활용 가치가 있고 내가 그만큼 능력이 있어야지만 상대도 나를 인정해 준다라는 거. 현재 광저우에서요. 백이십육억을 제시를 하면서 러브콜이 온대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두 배 연봉 수준. 근데 그만큼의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라면 아무리 천재고 똑똑하다 하더라도 노력하는 사람 따라오지 못한다라고 해요. 마지막 발은 강수진 발레리나의 발이었거든요. 아시아 정말 최고의 무용수죠. 그만큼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지금의 결과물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오백 원짜리 지폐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 예전에 어렸을 때 잠깐 보고 지금의 코인으로 바뀌었는데요. 정주영 회장님께서 우리나라 지금 조선사업 세계 일 위잖아요. 정말 무모한, 정말 불모지의 그런 시대에 영국에 차관을 하러 가요. 내가 분명히 돈을 갚을 거니까 돈 좀 빌려줘라, 우리 조선사업하게. 무시를 하죠. 너네 솔직히 저렇게 큰 배 본 적이나 있냐라고 무시를 해요. 근데 사업가는 굉장히 순간 판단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저 지폐를 보여주면서 우리는 저렇게 거북선이란 걸 만들어서 너네보다 삼백 년이나 빠르게, 삼 세기나 빨리 저렇게 거북선을 만들어서 왜구도 무찌르고 정말 저력이 있는 국민성이다. 그래서 착안을 해오셨고 지금의 조선 강국을 만드셨죠. 그 당시에 포기를 하셨더라면, 그 당시에 도전하지 않으셨더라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건 제가 태권도를 했고, 그리고 경호원을 했고, 탐정을 했고, 경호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해요. 실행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어떤 결과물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요즘 주변에 보면 로또 당첨되면 뭐 하지? 이런 고민하는 사람 많이 보거든요. 문제는 그 사람들이 로또도 안 샀다는 거예요, 아직. 실행력이 뒷받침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할 수 있고, 저 그림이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어요. 죽지 않기 위해 끝까지 <laughs> 노력하는, 할 수 있고요. 할 것이고 right now요. 지금 당장. 내가 오늘 뭐 숙제해야 되는데 다음에 하지 뭐. 아니면 다음 주에 하지. 다 뭘 해야 되는데 아유, 다음에 해도 될 거야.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도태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요. 말 안 해도 참 많이 아실 거예요. 폴포츠라는 우리나라 스타킹 같은 그런 프로죠. 정말 못생겼고 정말, 어, 왕따도 많이 당하고 그런 사람이 오페라를 부르겠다라고 와요.
그리고 결국에 저 사람은 정말 의사가 되고 음반을 내고 전 세계 공연을 다니죠. 국내에도 두 번 왔었어요. 근데 저 사람한테 배울 건 뭐냐면 정말 자기가 능력이 안 되고 사람들이 봤을 때 핸드폰 판매원, 세일즈맨이라고 무시하고 하지만 오페라를 부르기 위해서 유학도 갔다 오고 쇄골이 골절되는 교통사고를 당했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암 투병을 하면서도 준비를 했어요. 자기 미래를 위해서. 그래서 정말 인생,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된 사람 중에 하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이 작은 점 하나 보지 마시고요. 정말 많은 여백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의 소유자들이 정말 멋진 일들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이 자리에 이 시간까지 이렇게 계시는 여러분들도 참 어, 정말 인정하고 정말 보기 좋은데요. 내가 억지로 와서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거하고 능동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와서 이 자리에서 뭔가를 얻어가고 동기부여가 되는 거하고는 정말 틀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내가 오늘 공부 정말 하기 싫은데 저러한 현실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떠한 브랜드를 찾아서 나이키니 아디다스니 찾지만 저 옆에 있는 현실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지선 자매의 사고 나기 전후의 모습이거든요. 그냥 행복 전도사로서 정말 행복하게 살아요. 가운데는요, 아마 여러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브라질의 한 여성인데 마리아라는 사람인데 서른한 살이에요. 희귀병이에요. 안 커요. 어렸을 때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서른한 살이 될 때까지 저 모습이에요. 옆에 닉 부이치치라는 손발이 없이 태어났어요. 작은 왼쪽 발 하나 있어요. 근데 골프도 치고요. 정말 전 세계 다니면서 행복 전도사로서 멋지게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손발이 있고 여러분들의 발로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행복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살면서 아, 왜 내가 이렇게 남들보다 그냥 빨리 이렇게 사회생활하고 사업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할까. 제가 중학교 때 아빠가 돌아가시고 엄마가 저희 세 딸을 키우시면서 어디 가서 너가 잘못하면 아빠 없이 커서 그런다. 너무 강박관념이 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너무나 반듯하게 너무나 항상 예의 바르게 그게 항상 몸에 배어 있었거든요. 저희는 대학을 가면 엄마가 대학 첫 등록금만 딱 대주세요. 지금 저희 집에서 저만 석사고 언니하고 동생이 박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그냥 순간순간이 감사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감사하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여러분들과 또 어떠한 인연이 될지 모르잖아요. 추후에. 그러한 상황 상황들도 굉장히 감사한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새 사진은 같은 애들이에요. 코이라는 관상어인데요. 얘네들은 조그만 어항에서 크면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자라요. 근데 여기 옆에 연못 같은 데서 크면 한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라거든요. 강에 방사하면 일 미터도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꿈은요, 크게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내가 나중에 아, 어, 나 못할 거야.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꿈을 크게 가지다 보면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노력을 하게 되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그건 여러분들의 또 습관이 되고 정말 멋진 커리어 우먼으로서 또 멋진 여성 리더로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얘기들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그런 많은 얘기들보다는 저에 대한 간략한 얘기들 그리고 제가 살아왔던 그 과정 안에서 느낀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라도 어, 추후에 또 궁금하신 사항이라던가 그리고 어떠한 네트워크가 원하시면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노력의 대가는 이유 없이 소멸되지 않는다라는 말 전 되게 좋아하거든요. 성공은 도전하는 자의 미래에 달려있다라는 말도 굉장히 좋아해요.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뭐가 되겠지가 아니라 뭔가 행동을 하고 뭔가 준비를 하고 노력하는 과정 안에서 멋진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추후에 혹시 다시 만날 기회가 된다라면 좀 더 성장하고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서로가 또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서 다시 한번 뵙길 그런 기회, 기원 드리겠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건승하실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